소용없습니다. 남들이 아무리 이야기해도 소용없죠. 이 큐캐피탈이 왜 급등합니까? 하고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큐캐피탈이 왜 질문합니까? 하면 여러분들 질, 어, 질문하면 이렇게 급등할 때 그러면 지금 어떻게 잡습니까? 지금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언제 잡아서야 됩니까? 급등하기 전에요. 그것도 언제입니까? 이 음봉일 때. 여기서 잡으면 좋겠죠. 그래서 제가 이날 매수하자 그랬던 겁니다. 이날 이 음봉을 보고 칠월 십사일 날, 어, 금요일 날 칠월 십육일 날 공개방송 시간에 이야기했던 겁니다. 여기 매수하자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이렇게 음봉일 때 매수하고 나니까 뜨죠. 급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칠월 십팔일 날 급등 나왔죠 하고 이렇게 세력 포착이 느껴지십니까 하고 보이죠? 칠월 십육일 언놈이 작전 진행 중인 것 같더라. 천원짜리니 좀에만 들어가 봐라. 내일 상승 나올 거니 공오공육 님이 구백십 원대에서 매수했다고 했다. 내일 단기 수익 해무라. 더 먹고 싶다면 홀딩해서 이천 원까지 가서 무라 그랬죠. 지금 천오백 원이니까 이천 원까지 가서 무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단기, 여러분 늘 너무 단기만 하지 말고, 어, 이 좀 진득하게 가져가면 이천 원까지 여기 전고점 여기까지 먹을 수 있는 겁니다. 보이죠? 그러면은 구백 원대 매수해가지고 이천 원까지 먹는 겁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 수익 나는 거죠. 그럼 봐봐요. 어, 내가, 어, 어느 놈이 작전 진행 중인 걸 갖다가 내가, 어, 이거는 봤거든요. 그래서 어느 놈이 작전 진행 중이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예, 여기 공오공육 님 오늘 오셨습니까? 공오공육 님 오늘 안 오셨나? 어, 어쨌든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때요? 어, 이천 원까지 팔아먹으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매도는 어디다 겁니까? 매수했다면 이천 원에 매도 주문 걸어놔면 됩니다. 지금 쳐다볼 필요 없어요. 지금 여기 천오백 원에서 여기 주식들이 깔짝깔짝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거 쳐다보지 마라 말이에요. 쳐다보지 말고 이천 원에 매도 걸어놓고 놀러 가란 말이에요. 이거 오늘 상한가 가도 천육백 원밖에 안 가니까 오늘 못 가겠죠. 오늘 내일 좀 이거 아마 이천 원 갈 겁니다. 그럼 내일 이천 원에 팔아보면 되잖아요. 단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고급적으로 하시는 분들, 대칭이론의 고급 기법을 배우셨던 분들은 이거는 홀딩하면 되죠. 홀딩하면 어디까지 먹는다? 지 꼴리는 대로 먹는다. 세력들이, 세력들이 먹는 만큼 다 빨아먹을 수 있는 것이다. 아시겠죠? 그럼 세력들이 팔아먹는 가격이 여기단 말이에요. 여기가 단기적으로는 이천 원인데, 예, 요, 요거는 잡새들, 온갖 잡새들이 팔아먹는 자리고, 진짜, 어, 자, 자리는 어디입니까? 큰 자리에서 팔아먹으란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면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 큐캐피탈에 대해서 설명한 것이 얼마나 정확하게, 예, 설명한 것이 기억, 이제 증명되죠. 그죠? 자, 칠월 이십오일 이제 급등 나오죠. 어.
공오공육 님 오늘 지난 일요일 공오공육 님이 질문한 건데 목표가는 이천 원. 알겠죠? 어. 이제 큐캐피탈이 이렇게 상승하는 이유 아시겠죠? 어, 큐캐피탈이 상승하는 이유는 바로 음봉매수였다. 어, 그렇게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어, 제가 그 직장인들을, 직장인들이나 또 어, 조금 뭐 투자 금액이 크신 분들에게 이런 기법들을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어, 고급 기법을 배우셨던 분 중에서 어, 이거 왜 나는 잘 안됩니다 그러시는 분들 어, 이번 일요일 날입니다. 어, 아침에 아홉 시 삼십 분에 특강할 거니까 방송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어, 카톡으로 비번 신청하시면은 비번 드리겠습니다. 왜 이날 매수해야 되는지 꼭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어, 또 어, 공부했는데 조금 감이 안 온다 그러시는 분들은 어, 복습하시러 오시기 바랍니다. 큐캐피탈의 급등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하고 싶죠? 음.